Yo, what up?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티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보이 피직스라고 합니다. 예! 비보이의 종주국이 어디입니까? 바로 유에스에이. 오늘 준비한 영상과 관련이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미국 비보이들의 춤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연습을 하고 비보이 꿈을 키워왔고, 근데 미국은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정말 특출납니다. 왜냐면 제가 말하는 이 스타일은 이 풋워크하고 뭐 이렇게 freeze하고 이런 스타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고 뭔가 자유롭게 표현하는 그런 거를 말하는 건데, 미국 댄서들이 워낙 자연스럽습니다. 사실 유럽에도 굉장히 이제 레전드 댄서들이 많이 있지만 어, 미국에 훨씬 더 많은 레전드 댄서들이 있고, 저는 어렸을 때 춤을 추면서 이 미국 비보이들 보면서 많이 동경하던 꿈을 키워왔고 그런 거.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는데 바로 팀 유에스에이 vs 레드불 올스타의 battle입니다. 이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레드불 올스타는 대외적인 부분에서 특화된 그런 비보이들이고, 팀 유에스에이는 뭔가 이 스타일적인 부분, 이렇게 뭔가 표현하는 부분, 예술적인 부분으로 특화된 그런 비보이들이 모였는데, 그래서 이 둘이 팀이 battle한다고 했을 때 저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battle이 될지. 뜨거운 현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Let's go! 배틀 시작했습니다. 자, 왼쪽에 팀 유에스에이, 오른쪽에 레드불 올스타. 자, 먼저 네귄, 그리고 왼쪽에는 누가 나오나요? 팔머와 지금 와이낫이 나옵니다. 와이낫이 팀 유에스에이에 있어요. 진짜 이 춤을 굉장히, top lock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 락스테디 크루. 어, 구다운 굉장히 fresh했어요. 자, 오른쪽에 보면 이제 락스테디의 수장 크레이지 레그가 있죠. 형님한테 이렇게 그런 거 없죠. 그냥 battle입니다. 네, 역시 미국 스타일. 자, 어, 크레이지 레그는 이제 레드불의 오지죠. 크레이지 레그. 자, 크레이지 레그의 춤을 한번 보시죠. 진짜 이 쓰리 스텝 하나는 진짜 끝판대장, 풋워크 하나는 끝판대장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flow, 지금 물론 이제 나이를 조금 드셨지만 젊을 때는 진짜 엄청난 풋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풋워크. 자, 팀 유에스에이! 이 친구 오마르죠? 오마르. 오마르, 오, 오마르가 어, 스타일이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멋있고 굉장히 또 날렵해졌네요. 자, 그리고 네그린 브라질 비보이. 오, 제 엠씨는 아이번이라는 legendary 비보이가 보고 있습니다. 오, flow headspin freeze.
오, 카포에라 스타일. 카포에라죠, 카포에라. 근데 진짜 여러 방향으로 이 flow를 이어갑니다. 비보이 네그린 굉장히 독특합니다. 옛날에 하던 move는 지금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Tumbling move. 오, 이 친구 top rock, up rock. 굉장히 리듬감이 넘쳐 보입니다. 오, go down. 오, 야, flow. 오, 독특한 footwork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역시 와, 완전 fresh해요 진짜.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fresh함을. 어, 맨날 이제 레드불 올스타 보다가 이 친구 보니까 느낌이 굉장히 색다릅니다. 역시 유에스에이. 자, 비보이 menno 나왔습니다. 홀랜드 비보이, 비보이 menno. 역시 친구는 그 콤비네이션 연계가 굉장히 굉장히 특출난 친구죠. 끝없는 flow. 오, 저런 동작들 손 잡 threading하고 hand tap해서 windmill 반대로 돌았다가 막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엄청난 생각을, 엄청난 생각으로 만들어진 그런 move입니다. 자, 비보이 팔머, 헤비코어 비보이 팔머 나왔습니다. 나옵니다. 레드불 올스타, Top rock, 로미 스타일. 저 여러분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진짜 레드불 올스타와 팀 유에스에이 스타일이 굉장히 같은 이제 스타일 move를 하지만 굉장히 저는 다른 느낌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오른쪽은 좀 더 세트 위주로 하고 왼쪽은 좀 더 프리스타일 성향이 강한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왼쪽에 어, 팀 유에스에이 오지 비보이 말론 헤비크로 굉장히 좋아하는 비보이입니다. 프리저죠, 프리저. 자, go down. 아이, 그리고 대한민국의 영웅 비보이 홍텐 나왔습니다. 회색 위아래를 입고 나왔는데 파란 모자. 오. <laughs> 역시 respect을 보이는 비보이 홍텐. 자, shoulder spin에서 head spin, 그리고 chair track에서 flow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풋워크. 오, nice combination. 청개의 레파토리 비보이 홍텐. 오, 새로운 거 나왔다.
예. 오, 예. Nice 마무리. 자, 그리고 비걸 나왔습니다. 팀 유에스에이 비걸. 일단 이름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자, threading, footwork, 어, flow rock. <laughs> 예. 자, 비걸 아미 from Red Bull All Star Japan. 비걸 레드불비씨원 All Star 타 타 타 비걸 아미 미 미 타브라 go down down down. 자, windmill backspin에서 elbow trap 그거 아니에요? 장난? 어, swipes, one leg swipes. 저거는 이제 crazy leg 형 거죠? 오, nice freeze combination에서 오, why not 저 동작하는 거 처음 봤어요. 저 스킬 turtle. 자, 오, 나왔습니다. bboyvictor from 유에스에이 Red Bull All Star. 오, 예, elbow spin에서 백스핀에서 십구에서 다시 백스핀, 다시 십구, 백스핀에서 head spin and freeze. 오, 예. Beat killing. 와, 엄청납니다. Boom. Come on. 아, 예, 역시. 자, 그리고 말론이 나오는데 <laughs> 조금 싸했네요. 자, 말론 이제 특유의 이제 백스핀, 엉덩이 hip spin을 보여줬는데. 야. 자, 그리고 비보이 맨노가 이어갑니다. 하! 오, 또 flow 시작됐다. 아, 저 동작, 저 동작. 완전 fresh. 맨노 요즘 air trick 연습하더라고요. 좀 그런 리플들을 신경 쓰는 건가? 아, 근데 저는 뭐 안 해도 돼요. 이 친구 그냥 자기 거 해도 돼요. 이미 세계 최고를 증명했는데 저런 flow가 Oh yeah. Oh yeah. 저거 행, 지금까지 다 비슷한 것 같으면서 다 달랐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battle에서 굉장히 플러스 점수를 받습니다. 자, 헤비코레 비보이 파머 팀 유에스에이. 굉장히 자기만의 독특한 지, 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비보이 파머입니다. 자기만의 길, flow, 딴딴딴딴. 아, 자, 요 로니, 오, 로니, 프리스, 오, yeah, 오, 오마르, 오, 팀 유에스에이, 비보이, 풋워크, 스타일 move 굉장히 잘하는 친구. 오, what? 친구 춤을 굉장히 에너지가 좋고 되게 뭔가 밝은 그런 느낌으로. 자, 비보이 네귄 앞공. 오, 앞공. 앞공 진짜 저거 엄청 어려운 건데. 탄력이 이거 이 친구는 정말 미쳤습니다. 비보이 네귄 freeze 백공에서 elbow 나왔다. 아, 야, elbow에서 올리는 게 살짝 못 올라갔네요. 자, 그리고 오말. 저는 이 친구 사실 처음에 오마르인지 몰랐습니다. 너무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저랑 배틀했던 분들 보시고. 근데 진짜 멋있어졌어요. 근데. 자, power move 나옵니까? 오, yes, still he got the power move. Yeah. Come on, come on. 비보이 오말 마무리 끝나지 않았다. 다 보여줄 거야. 예. 자, 그리고 비보이 홍텐 battle이 거의 이제 후반으로 다 달았 가고 있습니다. 자, 디귿자 headspin 반대쪽으로도. 자, 홍텐 Flow에서 chair shoulder halo. 오, 예. 마무리 freeze. 오, 뭐죠 저거는? 예. 자, bigger. 딴딴딴딴딴딴. 예. 자, kick out. 오, Crazy Leg 형이 나오네요. Crazy Leg 아저씨. Go down, top rock. 아, 오. Crazy Leg. 어, 마무리는 Crazy Leg이 마무리를 하네요. 하하하하, 그 말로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아직 안 끝났어. 라고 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battle이 마무리가 됩니다. 잘 보셨습니까? 저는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최근에 본 배틀 중에 정말 재밌는 battle이 아니었나 싶은데, 레드불 올스타 세계 최고의 비보이들답게 정말 수준 높은 그런 move를 보여줬고, 대회에 적화된 비보이들답게 역시 확실함 그리고 실수 없이 그렇게 잘 보여줬습니다. 팀 유에스에이는 스타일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하고 자연스러운 즉흥적인 음악 표현 그런 게 굉장히 돋보인 그런 팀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저희는 쥬스티비 예!